이제 육아휴직은 그림의 떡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이제 쓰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근데 이 육아휴직을 내는 분들을 보면은 뭐 하여튼 여성의 대부분입니다. 남성도 육아휴직을 낸다고는 하지만 약간 이제 늘어나는 추세가 보이긴 보입니다만 그래도 대체로 여성이 내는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부분도 좀 말씀을 해주시죠.
먼저 여성이 아이를 돌보는데, 그러니까 보육을 하는데 육아를 하는데 가장 적합한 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시죠.
네. 네.
근데 저는 여성단체니까 주변에 많이 보잖아요.
네.
그런데 양육 적합하지 않은 여성들도 많습니다. 반대로 양육에 굉장히 적합한 남성들도 많아요.
네. 네.
그러니까 사회적 편견과 인식은 여성이 아이를 돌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개인의 어떤 그 성향에 따라 굉장히 다르다는 것을 저희가 현장에서 경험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아이는 엄마가 키워야 된다는 생각이 너무나 아주 강고하게 오랫동안 있어 왔고요.
네.
그리고 그런 모델링을 보고 저희가 자랐죠. 네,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가장 크게는 여성의 저임금 구조 때문입니다.
네. 네.
여성이 한 남성 정규직의 임금의 한 60% 정도를 지금 받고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아까 여러 가지 제도를 소개해 주셨지만 남성이 주 수입원이 남성이 육아휴직을 했을 때 가계의 소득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죠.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생활이 어렵게 되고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가계부채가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네. 네.
다들 은행에 갖다 내야 하는 돈이 달달이 굉장히 많은데 남성이 육아휴직했을 때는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돌아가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소득이 적거나 아니면 일을 하지 않고 있거나 여러 가지 경력을 인정받기 어려운 여성이 하는 것이 개별 가계로 봤을 때는 훨씬 더 경제적인 이득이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여성에게 육아휴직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네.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남성 육아휴직이 가능한 뭐 직종이 몇 개 있잖아요.
네.
그런 데는 임금이 비슷하거나 아니면 여성 임금이 많은 쪽은 당연히 남성이 육아휴직을 선택하게 되는 것을 저희가 현장에서 많이 볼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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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남녀 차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남녀 차별적인 임금 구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이제 나타난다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성별 임금 격차가 그렇죠. 예. 네, 그게 있어서 오히려 기업도 여성을 쓰면 이 여성은 임신하고 출산하면 이제 안 돌아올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고정관념이 생기는 거예요. 여성을 뽑는 데 있어서.
네.
그러니까 이제 임금 차이가 있는데 그게 또 이제 그 기업에게는 그런 고정관념을 심어주게 되고, 왜냐하면 선택은 여자가 하는 거니까 그런 그 악순환을 자꾸 이루어지게 되고, 그럼 좀 더 또 여자의 성별 임금 격차는 이제 격차가 커지게 되고 그렇게.
네.
그렇죠. 이제 주 원인을 그러니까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제 생각에는 이게 이제 젠더 이데올로기도 물론 중요하고요.
네.
더불어서 이 소득 대체율이 사실은 너무 낮다라는 점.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기회비용을 따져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작년 말 기준으로는 13.4% 정도까지로 올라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빠른 속도로 늘고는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렇다 해도 이들이 주로 쓰는 그 기간은 여성에 비하면은 굉장히 짧은 기간만 쓰거든요. 보통 이제 한 41% 정도는 3개월 미만으로 쓴다고 그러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어쨌든 여성들이 주로 육아휴직을 한다라는 건 맞는 사실인데 소득 구조를 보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도시 그 근로자의 그 평균 임금 소득을 보면 3인 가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약 한 420만 원 정도 나옵니다.
네. 네.
근데 만약에 육아휴직 보너스를 아빠들을 위해서 200만 원으로 상향을 한다 해도 그게 이제 첫 3개월밖에 안 되는 것이고 그렇게 쓴다 해도 이 평균 임금에 비추어 보면은 절반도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가계 내에서는 부부간에 따져볼 수밖에 없는 거죠. 누가 이제 더 이 경우에 먼저 휴직을 해야 될 것인가.
네.
결국은 여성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여성들은 그러니까는 이런 상황으로 계속 휴가휴직을 하다 보면은 승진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분명히 불이익을 감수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오니 기업에서는 또 당연히 채용을 안 하게 되는 상황들이 나오겠죠.
네. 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우리나라에서 경력 단절 여성이 전체 여성의 한 3분의 1 정도가 돼버리는 그 연령대에서 이런 상황까지 나오는 거죠.
네. 네. 네.
육아휴직이 그러니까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22년, 95년부터 시작해서 22년 만에 1만 명 시대 남자 육아휴직자가 뭐 1만 명 시대가 됐다 그러고 전체로 보면 10만 명이 넘어갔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한 10%, 그러니까 13% 정도라 그러는데 10%가 넘어간 거예요, 최초로.
네. 네.
근데 주변을 보면 육아휴직을 실제 받아갖고 있는 사람이 많이 있진 않아요. 저는 많아요.
네.
전문직들 좀 많으니까. 근데 일반 제조업이나 무슨 중소기업 다니는 사람들 중에 네 주변에 육아휴직 한 사람 봤냐고, 특히 남자 봤냐면 없거든요.
네. 네.
왜 그런가를 봤더니 2030 가장 아이를 많이 낳고 이제 육아휴직을 해야 되는 그 대상자의 경제활동 인구에 지금 1% 정도가 육아휴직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1%의 사람들이 육아휴직자인데 그중에서 10분의 1 정도가 남자 육아휴직자고.
아.
그러니까 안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근데 우리는 이제 착시 효과처럼 자꾸 1만 명 시대, 뭐 10만 명 막 이런 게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인구 구조를 딱 따지고 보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1%가 안 되는.
네.
그러니까 작년에 저희 그 사회복지계에서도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의 처우 개선을 위해서 그 이제 대구시의 지원을 받아서 조사를 하고 했는데 저희도 놀랬던 게 뭐냐면 남성 그 육아휴직을 했던 사람은 두 사람밖에 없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사회복지계가 사실은 이제 처우가 좀 열악하기는 합니다만 저희도 아, 이 정도밖에 안 됐나 상당히 놀란 부분이 있었고요. 근데 이제 그래도 그나마 좀 긍정적이었던 거는 그분의 그 중에 이제 한 분의 그 사례를 저희가 한번 직접 그 들어볼 경험이 있었는데 이분께서는 기존에는 이제 이 육아의 가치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어찌어찌 하다가 이제 본인이 쓰게 되었는데 쓰고 나서 보니까 한 번 더 쓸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갖고 있는 거다라는 부분을 느낀 거고, 그다음에 이제 그 기관장의 입장에서도 사실 이게 이제 그 복지관이고 이분이 중요한 그 업무를 하시던 분임에도 불구하고 아, 이런 상황에서는 더 이상은 이걸 미룰 수는 없다.
아. 네.
굉장히 용단을 내리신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의 모범 사례가 됐고 기관으로서도 이렇게 쓰는 것 자체가 기관에도 굉장히 큰 부정적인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를 실제 이제 경험을 하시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자꾸 이제 알리시는 거예요.
아.
예, 그러면 이제 문화가 사실은 거기에서부터 이제 조성이 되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